안녕하세요. 남작명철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2년 4월 달에 나쁜 이사 날짜, 이사하면 좋지 않은 날짜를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은 무료 인포를 해드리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4월 달에 절대 이사하면 흉한 날짜입니다. 그래서 4월 1일, 음력으로 1일이죠. 금요일 갑신일, 이제 복단일로 나쁘고요. 4월 2일, 음력으로 2일 토요일 을유일, 제사불이로 이사에 나쁜 날짜입니다. 그 다음에 4월 5일, 음력으로 5일 화요일 무자일, 월기일로 나쁘고요. 4월 9일, 음력으로 9일 토요일 임진일, 양공기일로 나쁩니다. 요 4월 9일은 음력 9일인데 손 없는 날이거든요. 이날도 양공기일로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4월 10일, 음력으로 10일이네요. 이 날짜도 손 없는 날이지만은 일요일 계사일이지만 복단일로 이사에 나쁜 날짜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4월 12일, 음력으로 12일, 화요일 을미일, 제사불이로 이사에 나쁜 날짜입니다. 그 다음에 4월 14일, 음력으로 14일 목요일 정유일, 월기일로 이사에 나쁜 날짜이고요. 4월 17일, 음력으로 17일 목요일 경자일, 이제 복단일로 이사에 나쁜 날짜입니다. 4월 19일, 이날도 이제 음력으로 19일이니까 손 없는 날인데, 손 없는 날이지만은 복단일로 이사에 나쁜 날짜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4월 23일, 음력으로 23일 토요일 병오일, 월기일로 나쁘고요. 4월 26일, 음력으로 26일 화요일 을유일, 복단일로 이사에 나쁜 날짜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이사 날짜를 이제 정하는 방법입니다. 일단 책력으로 좋은 날짜를 잡고, 생기 복도표상으로 좋은 날을 잡고, 본명이라는 이사를 절대 하지 않고요. 생갑순, 병갑순, 황도일로 참고상으로 고려하고, 그 다음에 사주상으로 좋은 날에 이사하고, 공망일은 좀 피하고, 황도 시간에 이사하고, 이런 순서대로 이사 날짜를 이제 잡으면 되겠습니다. 자, 사주상으로 이제 좋은 날짜에 이사를 해야 되는데요. 43세 이상 경신생입니다. 그래서 신일, 원숭이 띠날은, 그 다음에 닭띠날은 이제 공망이거든요. 임오일에 태어났기 때문에 신일과 유일이 이제 공망일이니까. 그런데 만약에 이분이 4월 10일 날, 음력으로 10일, 일요일 계사일에 이사를 한다고 했을 때 이게 좋은 날일까? 일단 이제 복단일로 절대 이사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3세 여성은 이제 뱀띠날이 천일로 좋거든요. 그 다음에 사주상으로도 보면 재물운세가 좋고 천을귀일로 좋은 날이지만은, 그러나 이제 복단일로 이사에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4월 10일이 음력으로 10일은 손 없는 날이지만은요, 없는 날이지만은 복단일로 이사에 나쁜 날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신생아 작명, 개명 10개 성명으로 종합작명하고요. 사중합 택일은 김문덕과 명리로 종합감정하고 무료 이름풀이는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수맥 처방, 터감정, 수맥도제 기도자기, 상호작명, 전화번호 백수정가, 이름운세 풀이는 가람이름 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